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서성수입니다. 오늘은 고추 말뚝 박고 부직포 까는 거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추말뚝 박는 도구는 이거는 우리 조카가 만들어 가지고 몇 년 전에 하나 준 건데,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만드는데 아주 오랫동안 쓰고 있어요. 녹이 좀 슬긴 해도. 그 다음에 요거는 농약방에서 구입한 거 25,000원 주고 구입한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입구를 이렇게 해놓고 끝을 일단 이렇게 막아 가지고 가볍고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인삼밭이나 이런 데 쓰는 건데 좀 큰 거 박을 때 쓰는 겁니다. 이 도구들이 고추 말뚝이나 이런 거를 고정시키고 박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고추 말뚝은 보통 일반 많이 쓰는 요렇게 가는 고추 말뚝이 있어요. 요거는 보통 길이가 1m 50짜리, 1m 60짜리 그렇게 있는데 가격은 보통 400~500원 정도 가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자꾸 이제 바람이 많이 불고 하니까 이렇게 굵은 걸 많이 써요. 굵은 이거 굵기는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 좀 굵은 거 그러면 되는. 요건 길이가 1m, 요것도 1m 50에서부터 아마 길이가 조금 더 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m 60짜리를 쓰는데 요건 한 개당 1,600원이에요. 1,600원인데 이거는 한번 사놓으면은 굉장히 오래 써요. 한번 이게 대가 워낙 탄탄해 가지고 밑에는 그렇게 돼 있고 위에는 이렇게 바퀴 좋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것 중에 요거 Y자 요거는 이렇게 이제 이걸 이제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Y자 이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미리 꽂아 두는 거예요. 이렇게 꽂아 두고 요거까지 포함해서 밑에 것까지 다 해서 요거는 개당 한 4,000원 정도가 맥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Y자가 좋기도 하고요. Y자는 박을 때 이렇게 지그재그로 박는 게 좋아요. 그 골간격이 약간 좁을 때는 이렇게 이쪽 거 오른쪽이 두 개 있으면은 그 다음에 다시 또 두 칸 건너서 왼쪽 거 박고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지나가면서 조금 좁더라도 Y자 쓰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그 말뚝 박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추 말뚝은 네 포기당 하나씩 박습니다. 첫 번째 거는 약간 바깥으로 약간 휘듯이 해가지고 요 굵은 걸 써요. 굵은 걸 쓰고 굵은 거하고 작은 거 두 개를 박아놨죠. 두 번째는 요렇게 요 1m 60짜리 하나 박고 네 포기에 다시 또 네 포기에 오면 또 이제 굵은 게 들어가 있죠. 바람이 불거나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단단하기 때문에 대는 이런 식으로 박습니다. 네 포기마다.
네 포기마다 박고, 요건 일반 대고, 그 다음에 Y자 대 같은 경우는 저쪽에다 박게 되는데 Y자 대도 한번 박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 이 줄 두 개는 Y자로 설치 중입니다. 여기 작년에 한 줄 했는데 Y자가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서 우선은 올해 지금 일부만 Y자로 또 하게 되는데요. 골이 조금 더 넓어야 되는데 골이 좁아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올해 요거 한 번 더 해보고 괜찮으면 내년에는 Y자를 더 대량으로 해봐야 되겠습니다. 고추말뚝은 이제 이 기구를 이용해서 박게 되는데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냥 보기는 쉬워 보여도 작은 데는 한 4번 정도 박으면 들어가는데 밑에 땅이 좀 딱딱할 때는 굉장히 잘 안 들어가요. 그리고 굵은 거 같은 경우는 한 5번이나 6번 정도 해야 들어가요. 들어가는데 한 번에 들어가면 좋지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Y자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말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그 가운데다가 그 간격을 맞춰 가지고 꽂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몇 번만 박아주면은 돼요. 그런데 나중에 와서 더 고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 줄을 맬 때 한 번 더 조정을 해줘야 돼요. 두 분이서 지금 말뚝을 박고 있는데요. 이 두 분은 태국에서 오신 분들인데 굉장히 일을 잘해요. 이거 오늘 다 하고 그 말뚝 1500개 정도를 다 박았습니다. 아까 그 25,000원 준 거 그걸로 해서 하는데 굉장히 빨리 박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직포는 이렇게 이제 지금 1m 20짜리 폭에 딱 맞게 되는 게 폭이 80cm 짜리예요. 80cm에 보통 요게 그 길이가 200m인데 200m 한 롤의 가격은 거의 48,000원 정도 가더라고요. 그리고 부직포 핀을 박을 때 지금 요거는 아주 그냥 굉장히 잘 박혀 있잖아요. 단단하게 박혀 있는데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잘못 박은 거는 부직포 핀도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을 이쪽으로 이렇게 박게 되면 다 빠져요. 그래서 지금 그 태국 여성분들이 박으신 건데 잘못 박아가지고 이런 건 다 다시 박아야 돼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약간 틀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아 놓으면 잘 안 빠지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는 굉장히 잘 박아놨죠. 이렇게 부직포 핀 이렇게 이중리를 안 하고 바람이 불어도 빠지지가 않아요. 조금 간격을 좀 좁게 박는 게 좋죠. 보통 한 40cm 심었는데 네 포기 하나씩 정도 박으면은 단단하게 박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부직포는 항균 부직포라고 한번 써보기로 했습니다. 두 롤 써보는데요. 이걸 쓰게 되면은 균이라든가 충이 많이 안 온다 그래서 시험재배 하는 중이고요. 요거는 180m 짜리 두 롤 해가지고 골로에서 8골 정도 깔았습니다. 그리고 아래 위로 또 비워놨기 때문에 나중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런지 한번 또 지켜보고 괜찮으면 내년에도 또 이게 가격만 맞다면 한번 써볼 예정입니다. 부직포 까는 작업은 한 사람이 이렇게 긴 막대를 이용해서 걸고 있으면 한 사람이 끝까지 쭉 걸어가요. 끝까지 쭉 걸어가고 나서 양쪽을 이제 핀을 박은 다음에 다른 사람들이 이제 또 가면서 가운데 추가로 핀을 박게 됩니다. 핀을 잘 고정시키지 않으면은 바람 불 때 날아가기 때문에 부직포 핀은 굉장히 잘 고정을 해야 돼요. 나중에 일이 많아지거든요. 잘못 고정을 시켜 놓게 되면은 부직포 까는 거는 그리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이제 이 밭에 사실 900평인데 다가 심긴 포기는 5580포기가 심겼습니다. 5580포기가 심겼고 대가 거의 1500개 정도 꽂혔으니까 오늘 일을 많이 했다고 보면 되죠. 5월 6일 당일 심고 말뚝 다 설치 다 하고 그 다음에 부직포까지 까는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 다 깔아놓고 나서 보니까 고추밭이 아주 깔끔해 보이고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앞으로는 이제 고추 커가는 과정 거의 좀 고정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어느 정도 크는지, 며칠차 얼마나 크는지 한번 끝까지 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